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야고보서 3장 13절에서 4장 3절 그리고 7절, 8절 이렇게입니다. 야고보서 3장입니다. 화면 보시고 제가 읽겠습니다. 여러분 가운데서 지혜 있고 이해력이 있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그러한 사람은 착한 행동을 하여 그의 행실을 나타내 보이십시오. 그 일은 지혜에서 오는 온유함으로 행하는 것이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지독한 시기심과 경쟁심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고 진리를 거슬러 속이지 마십시오. 이러한 지혜는 위에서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땅에 속한 것이고 육신에 속한 것이고 악마에게 속한 것입니다. 시기심과 경쟁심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온갖 악한 행위가 있습니다. 그러나 위에서 오는 지혜는 우선 순결하고 다음으로 평화스럽고 친절하고 온순하고 자비와 선한 열매가 풍성하고 편견과 위선이 없습니다. 정의의 열매는 평화를 이루는 사람들이 평화를 위하여 그 씨를 뿌려서 거두어들이는 열매입니다. 무엇 때문에 여러분 가운데 싸움이나 분쟁이 일어납니까? 여러분의 지체들 안에서 싸우고 있는 육신의 욕심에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까? 여러분은 욕심을 부려도 얻지 못하면 살인을 하고 탐내어도 가지지 못하면 다투고 싸웁니다. 여러분이 얻지 못하는 것은 구하지 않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얻지 못하는 것은 자기가 쾌락을 누리는 데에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복종하고 악마를 물리치십시오. 그리하면 악마는 달아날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가까이 오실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함께 주위 돌아보고 인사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것을 사랑하십시오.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것을 사랑하십시오. 네, 오늘 성령 강조 18째 주일 함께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날씨가 많이 진짜 이렇게 하루아침에 바뀌니까, 그리고 럭키 노아라에게 이런 날씨 아주 최적입니다. 저희 예배당이. <laughs> 네, 상쾌하고 아주. 네. 계속해서 야고보서 말씀 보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정의는 평화의 열매다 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지난주 말씀 저희 추석이라 온라인으로 드려서 참여하신 분들 잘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인간은 어떻게 말하면 죄를 짓도록 지음받았습니다. 그렇게 연약하게 지음을 받았고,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자유를 가지고 선한 데 쓰지를 못하게, 그러니까 다 인간의 고백이에요. 겸손한 인간의 고백인데 우리는 죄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요 직전 말씀에 야고보 3장에 야고보가 지적한 게 사람이 혀를 다스릴 수가 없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거를 할 수만 있으면 우리가 하면 되는 건데 노력해서 그게 안 되고 결국에는 혀를 다스릴 사람이 없다라고 절망을 주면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그렇게 마치게 됐는데, 그러나 여러분 그 연결고리들을 지금 자세하게 다 나누지 못하지만 우리에게는 또 절망 말고 희망도 있습니다. 네. 우리가 죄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은 사실입니다. 사실인데 성경은 우리에게 죄를 극복할 방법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해결책은, 또 유일한 방어책, 유일한 보호책은 오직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본문에서 얘기하면은 위로부터 오는 지혜라고 동의어로 쓰이겠는데, 저희 올해 표어처럼 위로부터 받는 지혜가 죄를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걸 여러분 오늘 한번 기억하시면서, 오늘 말씀 주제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어떤 사람인가 라는 큰 주제 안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간단히 말씀을 함께 보겠는데, 오늘 본문은 두 가지 가치관을 지금 아주 분명하게 대조를 하고 있거든요. 하나는 위로부터 오는 것, 그다음에 땅의 것, 아래로부터 존재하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 가치관이랑 세상 가치관, 이걸 두 개를 극명하게 비교를 하고 있고, 우리는 이제 당연하게도 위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가치관을 선택하고 따라야 되는 건데, 이렇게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 지혜 있고 이해력이 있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그러한 사람은 착한 행동을 하여 그의 행실을 나타내 보이십시오. 그 일은 지혜에서 오는 온유함으로 행하는 것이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가치관은 그걸 잘 우리가 습득을 하고 그걸 풀어내려고 하면 뭘로 드러나냐? 선행으로 드러납니다. 착한 행실로 드러납니다. 선행은 그리고 어떤 특징이 있냐면 온유하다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은 온유하고 온유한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이렇게 가르치는, 근데 뭐 나중에도 얘기하겠지만 기독교인 되면 또 이런 허위의식이 있어요. 이렇게 겉으로 보기에 착한 척하고 나이스한 척하고 이러는 게 좀 있어가지고 이것도 좀 오해하시면 안 되는데, 야고보가 이런 말을 한 이유가 있어요. 이 문제의식이 있는데, 이 야고보서를 보낸 편지를 받는 교회들이 어떤 형편을 가지고 있냐면, 교회 안에 선생들이 여러 명 있는데, 그러니까 지도자들이죠. 이 지도자들이 서로 싸워요. 여러분 계속 우리 야고보서 봤으니까 알죠? 계속 이 다툼의 문제가 있는데, 근데 문제가 뭐냐? 여러분, 저 사람이 맞고 내가 틀리고 이렇게 하면 싸울 일이 있을까 없을까요?
없죠. 다 자기가 맞다고 하니까 싸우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서로 맞다고 하고 나는 정의롭다고 말하는데 다툼을 일으켜 하고 다툼을 감수할 정도로 지금 내가 성을 내고 그걸 밀어붙이고 할 의지가 있다는 거예요, 서로. 이런 상황에서 각자 선생마다 또 다른 사람도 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나중에? 다 옳다고 하니까 A편, B편 생기고 파당이 생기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저 평일날은 갈등 일 관련하니까 여러분 이렇게 두 패로 갈리면 이거는 갈등 풀기가 진짜 어렵습니다. 처음에 이 사람이랑 나랑 싸울 때도 문제의식을 공유하고 있을 때 풀어야 금방 풀리지, 나중에 사람에 대한 얘기로 가잖아요. 저 사람 어떻다 이렇다. 그리고 그 사람 세력이 붙잖아요. 그럼 못 풉니다. 여기 저 여의도 생각하시면 돼요. 그 사람들 바보라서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싸우는 거 아니에요. 나중에는 자기 개인적인 의견이 중요하지가 않아요. 이게 그 이해관계가 첨예하게 엮여 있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 이렇게 교회 내에도 자기가 서로 옳다 그러고 한번 싸워보자, 끝까지 가보자 이럴 각오로 서로 막 분쟁하고 파가 생겨서 혼란 일으키고 교회 내에 이렇게 다툼이 있으니까 야고보가 딱 보기에는 어떠냐? 너네가 하는 말 논리적으로 맞고 틀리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너네 싸움하는 자체가 양쪽 다 문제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냥 우리가 생각하기에 니네 그러면 싸우면 안 돼, 선생들 싸우면 안 돼, 싸움을 말려야지 그러면 되냐 이런 정도가 아니라 뭐라 그러냐, 아주 강력하게, 예, 강력하게 꾸짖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가 둘 다한테 없다는 걸 야고보는 이제 판단하고 있고 꿰뚫어 보고 있는 거죠. 옳은 말을 하고 명분을 가지고 이런 문제가 아니고 작정하고 싸움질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벌써 하나님의 지혜, 온유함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지혜가 없다 이렇게 이제 판단. 그래서 동기가 선하지 않다라는 걸 이제 꿰뚫어 보고 여기에 대해서 아주 이제 매섭게 꾸짖는데요. 뭐라 그러냐면 여러분의 마음속에 지독한 시기심과 경쟁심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고 진리를 거슬러 속이지 마십시오. 그러면서 이제 이런 말하기 이게 쉽지가 않은 건데, 지혜는 위에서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지혜는 땅에 속한 것이고 육신에 속한 것이다. 까지는 뭐 할 수 있어요, 요새도. 근데 <laughs> 악마에게 속한 것이다. <laughs> 네, 이건 뭐 작정하고 한 말이에요. 예, 여러분, 그러니까 정의롭다고 말하는 하나님이 우리 편이다, 나도 하나님 편이다, 하나님 우리 편 드신다 이런 사람들이 여러분 정확히 기억하십니다. 온유함이 없으면 여러분 동기가 선하지 않을 확률이 아주 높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반대로 이제 화면에는 없지만 우리 읽은 본문에 위에서 오는 지혜의 특징들을 싹 설명을 하잖아요. 뭐 보통 7가지라고 보는데 순결하고 평화스럽고 등등등 나옵니다. 근데 이 중에 오늘은 여러분 대표적인 특징인데 하나님의 지혜는 온유하다라고 했잖아요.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부터 오는 지혜는 평화스럽다라는 게 가장 두드러진 특징입니다. 우리는 평화의 일꾼이 되어야 하고, 여러분 요거 기억하시면 하시면서 뒤에 좀 보겠는데, 여러분 그러니까 말의 내용보다도 그가 하는 행동, 행실이 어떤, 그러니까 내뱉은 말로 어떤 결과, 어떤 열매를 만들어내는지가 그걸 우리가 봐야 돼요. 그 사람 말 들으니까 옳은 것 같아, 맞는 얘기 같아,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말로 만들어내는 결과물들이 어떠냐, 이게 선해야지. 예, 그게 바로 하나님의 지혜에 이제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여러분 다 뭐 각자 경험이 있으시겠지만 옳은 말만 하는 사람이랑 대화해도 답답할 때 있어요. 말은 안 틀린데 영 소통 안 되고 진짜 담이 있구나 이런 느낌 들 때가 있고, 여러분 말의 내용에, 그러니까 내용보다도 그 이전에 인간에 대한 어떤 태도 같은 게 더 사실 그리스도인한테 중요한 주제거든요. 근데 제가 중간에도 얘기했지만 친절하게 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막 속이 부글부글 끓어도 형제님 <laughs> 예. 여러분 그러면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만 모르고 상대방은 다 알아요. 뭔가 내면에서 일치가 안 되고 있구나, 이거 티가 다 납니다. 사람은 비언어적인 메시지가 훨씬 정보력이 많기 때문에 옥상으로 따라와 주시겠어요? 이렇게 하면 알아듣잖아요. 이게 무슨 말인지. 친절하게 말한다고 그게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두 가지인데, 내용보다도 어떤 태도가 결정이 잘 돼야 되고, 그 태도라는 건 겉으로 포장해서 친절하게 하는 거 이런 거 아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래서 이게 야고보를 통해서 어떤 말씀을 주시냐 그러면 뭐 중간에 비약이 좀 있긴 하지만, 여러분 기독교인의 태도는 어떤 태도여야 되냐? 여러분 기독교인은 1번 무조건 참고 무조건 져야 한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2번 그러긴 힘들다. <laughs> 여러분 기독교인은 화내지 않는 사람이 아니에요. 화내지 않는 사람은 조금 돌봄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화가 안 나는 사람은. <laughs> 화를 내도 잘 내야 되는 선이 있고, 여러분 다른 무엇보다도 여러분 그러니까 겉으로 화를 내냐 안 내냐, 져주냐 이겨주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 그 내면에 이게 있어요. 오늘 이 말씀 시작할 때 뭐라고 인사했죠? 서로 우리? 하나님이 사랑하는 걸 사랑하는 거. 우리는 그거를 노력하고 그걸 붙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질 때도 있고 이길 때도 있고 하는 거지, 참을 때도 있고 하는 거지. 여러분 우리의 목표가 고행은 아닙니다.
여러분, 기독교인은 평화의 일꾼이 되어야 되고 평화에 헌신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평화스럽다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의롭고 내가 정말 옳다고 생각하면, 정말 하나님의 편이라고 내가 생각을 한다면, 여러분, 그럼 우리는 오늘 말씀대로 평화의 씨를 뿌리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제가 결론으로 가기 전에 이거 말씀 준비하면서 말하자면 엄청 회개했습니다. <laughs> 이런 거 준비하면은 싸웠던 일이 막 다 떠오르잖아요. 네, 다 떠오르고 함부로 막 말해버리고 함부로 행동했던 게 다 떠올라가지고, 아, 진짜, 네, 이런 걸 내가 설교해도 되나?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 요거 같이 읽어보죠. 저는 약하지만, 예, 말씀에 의지해서 함께 보겠습니다. 한번 읽겠습니다. 정의의 열매는 평화를 이루는 사람들이 평화를 위하여 그 씨를 뿌려서 거두어들이는 열매입니다. 정의롭다고 하는 건 뭐로 결정이 되는 거냐? 평화를 씨를 뿌린 사람들이 그 열매로 거둬들인 열매가 정의의 열매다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마음속으로는 우리 내년 표 이거 하면 어떨까 <laughs> 하고 있는데, 여러분, 평화로 가는 길이 없다, 평화가 그 길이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여러분, 옳다고 생각하면 그에 맞는 태도를 갖춰야 됩니다. 야고보의 교회 비판 대상 중에 이제 여러분 이제 계속 같이 보신 여러분은 아시겠지만 이런 내용 하는 것 중에 염두에 두고 있는 사람들이 열심당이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여러분, 시기심, 질투심 얘기가 나왔잖아요. 오늘 읽은 본문에. 근데 이때 시기가 영어로 하면 jealousy라고 하는데, 여러분, 열심당이 원래 이름이 뭐냐면 젤로당이에요. 그럼 느낌이 오시죠? 비슷하다. 여러분, 시기랑 열심이랑 같은 뿌리에서 온 단어고, 제알이라고 하는 그게 여러분 그러니까 이 강한 갈망, 강하게 원하는 거, 강하게 추구하는 거, 여기에 이제 시기 질투도 들어가고 이런 것들 뿌리에 이런 이 야고보가 지금 깔아놓고 비판하고 있는 열심당 태도 같은 게 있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자기네가 굉장한 사명을 받았다고 생각해가지고 칼 차고 다니면서 유대 귀족들 살인하고 제사장들 제사 드릴 때마다 한 명씩 제거하고 뭐 이런 역할, 테러하고 이렇게 역할을 했단 말이죠. 근데 그 사람들의 그 마음을 동기가 어디서 나왔냐? 자기네들은 종교적인 열정에 나왔다고 한 거예요. 그리고 이게 이 신약시대의 초대교회 시대의 하나의 경건주의의 그 한 흐름이 되었고, 근데 야고보가 그 비판하고 있다. 사람들 부추겨가지고 그렇게 싸우러 나가고 사람 죽이러 나가고 그런 일에 동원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렇게 인간적인 마음은 다 이거는 사실 뿌리가 사람적인 거고 인간적인 거고 세상적인 거고 악마적인 거다. 동기가 나쁘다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뭐라고 그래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평범함을 넘어서 더 자극적으로 얘기하는 거죠. 마치 조회수 늘리듯이. 진짜 핵, 뭐 <laughs> 맛있다 뭐 이런 거. <laughs> 여러분, 이런 거 별로 안 좋아요. 여러분, 예수님이 마태복음 5장 37절에 뭐라고 그러셨냐면 너희는 예 할 때는 예하고 예라고 말만 하고 아니요 할 때는 아니요라고만 하고 이거보다 지나치면 그거는 악에서 나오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한반도에 살고 있어서 이 문제를 개인적인 어떤 화내는 거 정도에서 시작은 하지만 이게 밀어붙이면 어떤 얘기까지 이거를 염두에 두고 들으셔야 되냐면, 여러분, 우리는 한반도에 살아서 여러분 전쟁할 수 있다는 위협 속에 늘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기독교인은 이거 찬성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기면 되지 이런 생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 오늘 그 권사님도 기도하시고 그랬는데 전쟁하면서 수만 죽는 사람들, 저희는 전쟁 겪어본 세대는 아니지만 세계 곳곳에서 아직도 벌어지고 있는 전쟁들, 테러들, 폭력 사태들 이런 거 저희가 다 보고 있는데 여러분 끔찍합니다 진짜. 제가 주중에 그래서 아이언 소년들이라고 하는 아프가니스탄 전쟁 10년 정도 했거든요. 소비에트에서 일으켜서 여기에 아무튼 소설 같은 것도 보고, 그리고 올해 제가 두 번째 만남이었는데 히바쿠샤라고 들어보셨어요? 원폭 피해자예요. 우리 입장에서는 해방하고 독립하는데 되게 중요한 날이어서 했지만 그때 그 계기가 어디서 왔냐면 일본에 원폭 투하하는 걸로 이랬는데 그것 때문에 아직도 고통받는 사람들이 그 원폭 피해자들 히바쿠샤라고 부르는데 그 일본 분 제가 올해도 어떤 기회가 돼서 일로 만나봤는데 제발 부탁하는 게 이게 학생들이 와 강연 들으러 왔는데 고등학교 학생들, 여러분 할아버지가 부탁합니다. 제발 전쟁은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여러분, 기독교인도 화도 나고 화도 냅니다. 저도 오늘 운전하다가 두 번 정도 위기가 있었는데 <laughs> 운전하면 아무튼 힘들어요. 여러분, 그러면 기독교인은 싱거운 사람, 그런 활력 없는 사람 되자는 거냐? 아닙니다. 무작정 참는 것도 어떨 때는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지 못할 때가 있는데, 여러분, 우리는 싸우고 안 싸우고가 아니라 어떤 사람이 돼야 되냐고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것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신 거 우리의 고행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다만 하나님이 이거 진짜 좋은 거야 라고 하는 걸 우리가 좋아하길 원하세요. 그리고 거기서 기쁨을 얻기를 원하시는 거지, 우리가 우리 거를 다 포기하고 막 그렇게 하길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화가 나면 우리 야고보서 말씀 봤죠? 그동안 계속 신약성경 보면서 화가 막 머리끝까지 왔다. 그러면 죄 짓기 직전이다. 딱 그렇게 아시고 기억하시고, 그리고 싸우더라도 끝장 보겠다라고 싸우지 마십시오. 네. 오늘 마음 찔리는 분 있나요? <laughs> 오다가 부부싸움 하거나? 여러분, 평화의 일꾼에 걸맞는 태도를 갖추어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인데, 여러분, 싸우는 상대에 대한 존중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 이거 어려워요. 어렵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짜 싸우는 거는 이 사람이랑 싸워서 이기냐 지냐가 아니라 내가 이 사람을 비인간화하고 깔아뭉개고 이 사람한테 굉장히 방어적으로 막 행동만 취하고 하는 거를 하지 않으려는 싸움이 그리스도인의 싸움입니다. 그 보편적인 인간성을 무너뜨리지 않고 이제 그걸 크게 밀어붙이면 이제 전쟁까지 가는 겁니다. 여러분, 전쟁은 살인을 정당화해 주거든요. 죽여도 된다고. 여기서는. 여러분, 그런 건 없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마귀를 물리치라고 했는데 마귀를 물리치라는 거는 주술적인 마술적인 뭐 축기 이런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오늘 야고보가 말하는 마귀를 물리치라는 거는 윤리적인 선택을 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 길들여지고 더 가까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촉촉하게 <laughs> 아름다운 이야기를 마치겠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삼키기 어려운 거 꼭 삼키고 내가 싸워야 될 거 진짜 싸워야 될 문제랑 싸워서 이겨내잖아요. 그럼 이제 그거를 야고보가 뭐라냐면 하나님께로 한 걸음 간대요. 그러면 이제 그럴 때 막 마음이 쓰릴 거 아니에요. 그럼 고개를 들어서 반대편을 보시면 여러분, 반대편에서 하나님도 우리한테 한 걸음 가까이 오신다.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두 발 가까워지는 겁니다. 어려운 싸움이지만 우리 힘으로 다 못하지만 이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그 전날 했던 행동들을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한 걸음 더 가고, 그럼 하나님도 멀어진 하나님 다시 가까워지고, 이 경험을 통해서 우리의 행실이 좋은 태도도 갖춰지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싸움은 상대를 이기느냐 마느냐 하는 싸움이 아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하나님께 얼마나 가까이 가느냐 이 싸움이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위로부터 오는 지혜를 갈망하고 하나님과 서로 한 발씩 가까워지는 저와 여러분의 일주일 동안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